츄시야, 이빨 닦아야 되는데? 일로 와. 엄마 봐봐. 엄마 안 와. 어? 엄마. 어? 일로 와, 이빨 닦아야지. 이빨 닦자. 일로 와. 일로 와. 누구 먼저 닦을까? 이빨 닦자. 자, 누구 먼저 닦을까? 비셔. 츄치 먼저 닦을까? 왜 다 아빠한테 가? 누구 먼저 닦을까? 일로 오세요. 이빨 닦자. 도도 경직. 파파 닦을까? 일로 와. 도도 먼저 닦아야겠다. 도도가 말 제일 잘 듣네. 일로 와. 도도 먼저 닦자. 이빨 닦자. 츄치 아빠 머리 위로 올라가.
아니 뭐, 아야, 야, 야,
이빨 닦자. 이빨 닦자.
너 안 내려가? 파파 내려가.
파파. 이빨 닦자. 자, 그 다음 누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파? 츄시 일로 와. 웁시? 쏠쏠이. 렐레? 누구 먼저 닦을까? 파파! 파파 먼저 닦을까? 파파 닦을 거야?
왜 떨어?
츄치? 너 왜 자꾸 눈을 피해? 츄치 닦을까? 쏠쏠이 닦아? 렐레 일로 와. 이빨 닦기 일로 와. 웁시는 어디 안 보이네. 우리 웁시는 어디 갔지? 도도는 여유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너 내려가. 더 높은 곳으로 사라져야 돼? 아!
츄치가 어디 갔지? <laughs> 츄치 닦아야 되는데 츄치가 안 보이네. 츄치가 어디 갔지?
왜 또 너 앞에 츄시가 사라지니까 너도 불안하냐?
자, 그 다음 누구 닦지?
이것들이 지들 숨을 때만 날 찾.
니는 어디 갔어? 츄시, 파파, 일로 와. 닦아야지.
츄시야, 뭔가 더 불안해? <laughs> 뭔가 더 안전한 곳으로 가고 싶어.
지켜줘?
어? 어? 쫄쫄이 갈까?
쏘리!
츄시, 우리 옵시 이빨 닦을까? 일로와, 옵시 일로와. 파파 이빨 닦을까요? 파파 일로와. 파파 표정 너무 웃겨. 눈을 감는 거야? 츄시야, 이빨 닦아야지. 아니야? 옵시 당첨. 가자. 이빨. 일로와. 일로와.
추시.
어디가? 일로와, 빨리 와.
추시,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아빠, 일로 와. 추시.
어, 츄시 일로와. 츄시야, 이빨 닦아야 되는데? 일로와. 이빨 닦아야 된다고. 아니, 일로 오라니까? 이빨 안 닦을 거야? 엄마 봐봐. 엄마 안 와. 츄시, 너 이빨 닦아야 돼. 츄시, 이빨 안 닦아요? 이빨 닦아야 되는데? 아니, 거기 본다고 이빨 안 닦아? 엄마 안 와봐. 일로와, 일로와. 우리 애기 일로와. 츄시 일로와. 밥 줄까, 밥? 밥? 밥 먹자. 엄마 안아야지. 도저히 못 오겠어? 무서워서? 이빨 닦으러 가자. 아이, 너무 웃겨.
끝까지 외면.
응. 어? 다행이야? 자, 일로와. 엄마 안아. 혓바닥 낼름 낼름. 이빨 닦자. 귀여워.
No, God, please!
진짜 이 표정이 너무 웃기다. 아, 진짜 웃겨. 눈을 위로 치켜뜨는 거야.
어.
자, 우리 진짜 이빨 다 닦았다.
빨리 벗어나.
이제 여유로워졌어.
이제 끝났어.
어.
개 같은 것도 이제 지들 볼일 끝나면 나한테 오지도 않고.
츄찌, 끝났어? 엄마 안 올까? 간식? 표정이 달라. <laughs> 아, 웃겨. 아빠한테 가지도 않아, 이제.
진짜.